예, 오늘 이슈 두 번째입니다. 오늘의 이슈 두 번째는 최근 드루킹 특검 때문에 뭐 언론이라든지 많은 분들의 관심이 매우 높은 상황인데 드루킹이 제시했었던 물증 진술이 지금 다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드루킹 본인 자신이 지금 스텝이 꼬이는 상황, 지금 그런 상황을 특검에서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특검이 지금 과연 제대로 이거를 조사를 했는지, 드루킹과 특검과 언론이 지금 자꾸 이 사건 자체를 이상하게 만드는 게 아닌지 그런 의문이 들 수 있는 그런 정황이 포착이 됐네요.
오늘이에요. 11일. 녹음일 기준에서 <laughs> 오늘인데 11일 사정당국에 따르면 지난 9일 오후 10시 반부터 이튿날 오전 2시까지 진행한 김 지사와 드루킹의 대질신문이 있었는데 이 장면에서 이제 드루킹이 계속 논리적 허점을 드러내거나 이거 내가 쓴 거 아닌데요 라는 식의 진술을 번복하는 장면이 이제 수차례 나온 걸로 전해졌죠.
네. 뭐야 이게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몰라요. 아니 대질신문 안 할 줄 알고 그럼 그전에는 거짓말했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그렇죠. 사실 이게 진술이 이렇게 뒤죽박죽 되는 경우는 예를 들자면은 피해자의 경우 혹은 그때 아노미 상태였을 때 아주 급박한 상황이 아닌 다음에야 본인이 계획적으로 범죄를 했고 그거를 기록으로 남겨놓을 정도인데 이게 어떻게 대질신문에서 갑자기 번복되는 일이 있을 수 있겠냐는 거죠.
네. 네. 저는 좀 다른 시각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요. 드루킹 자체가 특검이 원하는 답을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특검에서 드루킹에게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하게끔 아마 진술을 받아내지 않았나 싶고, 그게 막상 대질 조사가 들어가니까 거기서 이제 허점들이 보이는 게 아닌가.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특검에서는 그거를 이제 드루킹이 진술 번복을 한다.
네.
그런 식으로 그냥 묻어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영상 녹화 조사실에서 영상으로 취조를 하는데 거기에서 다시 한번 그 대질 질문 때 번복했던 거를 그때 작성된 취조문하고 본인이 예전에 작성해놨던 작년 말에 작성해놨던 문건하고 이제 비교를 해주면서 그 문건에 써져 있는 내용에는 청탁을 했던 사람이 본인이 아니라 보좌관이라고 나와 있는데 왜 대질 질문에서는 본인한테 했냐고 이렇게 물어봐서 그거를 당황해하면서 내가 쓴 문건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렇게 녹화가 됐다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네.
일단 영상 녹화 조사실이라는 게 뭐냐면은요. 제가 이제 검찰에 가서 조사를 한번 받아본 입장에서 <laughs> 설명을 드리면은요.
<laughs> 경험자로서.
검찰 조사를 일단은 하면은 녹취하듯이 서류 취조를 계속해요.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랑 취조하는 검사가 물어보는 거를 계속해서 검사가 타이핑을 계속해서 치거든요. 그거를 매일매일 검사를 해요. 검사하듯이 숙제 검사하듯이 끝날 때마다 그날 취조한 내용을 다 프린트해가지고 보여줘요. 그거를 자기가 다 읽어보고 내가 이렇게 취조를 했다고 취조할 때 내가 이렇게 답을 한 게 맞다고 도장을 다 찍어요. 그 옆에다 다 도장을 다 찍고 저장을 하고 그걸 다 하고 나서 그런 서류 취조를 다 하고 나서 영상 취조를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취조본을 전체를 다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당신이 취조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들이 검사가 어떻게 조작을 했거나 뭐 그게 아니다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 취조를 할 때 그 실이 있어요. 그 실에 들어가서 자동으로 녹화가 돼요. 물어볼 때 자동으로 녹화가 되고 그 과정에서 본인이 확인을 하면은 그게 바로 CD에 영상이 녹화가 돼서 저장이 돼요. 그래서 그걸 같이 첨부해서 보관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번복을 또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기존에 특검이라든지 언론에서 흘렸었던 얘기들 있잖아요. 그게 다 번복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단 하나하나씩 좀 짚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오사카 총영사 자리 제한 있죠. 아까 송명훈이 살짝 짚으셨는데 그 청탁 관련해서도 지금 일단 뭐 김 지사한테 직접 얘기했었다 뭐 이런 부분 뭐 언론에서 나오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좀 헷갈리고 긴가민가 했잖아요.
네.
뭐 우리는 믿음이 강하니까 그렇게 생각까지는 안 했는데 지금 여기서는 뭐 보좌관한테 전달했다 뭐 하면서 청탁 시점도 기존에 진술했던 것보다 늦다고 설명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일단 오사카 총영사 자리에 관해서 특검이라든지 기존 언론에서 나왔던 얘기 자체의 신빙성도 없어질 뿐더러 드루킹 자체가 지금 진술을 완전히 번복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를 보자면 김 지사에게 100만 원, 그 식사 비용 100만 원 지원을 받았다. 그런 부분 때문에 또 그 김경수 지사 같은 경우 그렇게 만약에 돈을 줬으면 엄청나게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도 지금 뭐 100만 원이 준 사실이 없다. 이렇게 진술 번복이 나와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서 설명을 쫙 들었듯이, 그러니까 본인 진술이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하고 서로 사실관계가 맞지 않으니까 일단은 검찰 입장에서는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믿을 수 있는 거는 증거밖에 없어요.
네.
현물로 존재하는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런 현물 증거로 볼 수 있는 게 100만 원 이거란 말이에요.
네.
100만 원 어디서 찾아?
네, 청탁 대가인 물증인 100만 원인데 그 100만 원을 준 적이 없다고 김경수 지사가 얘기를 했고 이 사람은 줬다고 얘기했다가 나중에 줬냐고 계속 물어보니까 아예 답을 안 해버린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검찰 입장에서는 증거에 대해서 그걸 찾아볼 수 있는 꼬투리 은행에서 기록을 찾아서 몇 날 며칠에 입금받은 100만 원이 김경수 지사한테 통해서 받은 거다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최소한의 꼬리 자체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네.
네.
아직 거기까지는 꾸미질 못했나 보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침묵으로 일관을 해버린 거잖아요. 결국 그 100만 원 문제에 대해서. 김경수 도지사는 난 준 적 없다.
네. 네.
근데 대질신문에서 드루킹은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사실상 번복이 맞죠.
지금 번복이 돼버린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과연 특검이 김경수 도지사에게 영장을 청구할 수 있을까? 영장을 청구했을 때 그 영장 청구를 기각할 것 같아요. 재판부에서. 만약에 특검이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45일간 조사를 했는데 이렇다 할 물증이 나와 있나요? <laughs>
없죠.
드루킹의 진술? <laughs>
근데 지금 특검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드루킹 진술에서 허점이 발견된 만큼 그의 입에 의존해서 수사를 하지 않겠대요. 그리고 그간 확보한 물증만으로도 혐의를 입증하는 데 충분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대질신문에서는 그럼 도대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질 신문까지 했었던 배경을 한번 봐야 되는데 저는 두 가지 목적이 있었다고 봐요. 일단은 김경수 도지사를 언론에 노출시켜서 망신주기
음,
음,
그런 부분이 있었을 거고 자신들이 자신하는 만큼의 물증이 확보되지 않았다. 뭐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이렇게 크게 질러놓고 본다라는 느낌이 오히려 드는 거죠. 특검에게.
예, 그렇죠. 이제 그리고 또 허익범 특검 자체에 대한 신뢰도가 국민적 신뢰도가 엄청 낮잖아요.
네.
지금 하는 짓들 보면은 언론에 살살 흘리게 하면서 자꾸 과거에 잘못돼 있는 그런 검찰이라든지 특검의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이런 일을 통해서 허익범 특검의 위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음,
제가 몇 번 짚어드렸지만은 이런 식으로 여러 번 확인 과정을 거친단 말이에요, 원래는.
네.
근데 그런 확인 과정을 안 거치고 그냥 한 번 입으로 뱉은 것만 가지고 갑자기 그 다음날 언론에 떠돌아 버린단 말이에요.
음,
네.
이런 식으로 놔두는 것 자체도 문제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그게 어느 경로로 언론에 뿌려졌는지 그것도 알아봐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부실하게 수사를 한 특검도 나중에 처벌받을 수 있는 특검을 잡기 위한 특검이 또 생길 수가 있겠네요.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은 실제로 사람이 죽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걸 통해서 본인들의 공무원으로서 일을 잘못해서 사람이 죽었는데 그거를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죠.
그것 때문에 또 수많은 국민들의 마음에 상처를 줬죠.
네.
그것도 이제 일종의 트라우마로 다 자리 잡는 거잖아요.
네.
지지자들이라든지 일반 시민분들도 그렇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특검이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발생을 할 것 같다는 생각도 저도 드네요.
네. 사실 뭐 과거에도 워낙 특검을 마치 만능적인 약인 것처럼 그렇게 포장하는 정치권들의 노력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북한 석탄 가지고 또 특검하자고 난리를 치는데 이런 식으로 특검이 진행되면은 누구를 위한 특검이냐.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실하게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특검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배경으로 특검을 주장했는지에 대한 소명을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소명에 대해서 국민적인 납득이 없다 그러면은 책임져야죠, 그 사람들도.
그렇죠.
예, 그 말도 안 되는 특검 때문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중요한 시기에 경남도는 지금 행정 자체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긴 거잖아요, 결국에는. 도지사 자꾸 임기 초반인데 흔들어 놓잖아요. 우리가 이게 왜 이런 부분이 중요하냐면 지금 저는 그래요.
음.
경기도나 경상남도나 엄청 중요하거든요. 현 정부에 있어서는. 그렇잖아요. 대북 관련한 사업을 했을 때 경기도도 중요하지만 경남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우리가 구상하고 있는 일본까지 무슨 가스관이라든지 아니면 러시아에서 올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경남도가 가지고 있는 위치라든지 그리고 경기도가 앞으로 가져가야 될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지금 경기도지사라든지 경남지사를 자꾸 흔들려고 하는 그런 공작들이 보인다라는 거죠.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우려스러워요.
네.
음.
그러면서 내부 갈등을 조장시키고 그리고 요번에 그 김경수 도지사 특검 출두하고 나와서 테러 저지른 사람이 있었잖아요.
네.
아, 네.
예.
그 사람이 이제 여기저기 그냥 붙어먹던 정치 협작꾼. 저는 그 사람 정치 자영업자도 아니라고 봐요. 정치 협작꾼인데 그 사람 가지고 이제 또 경기도 예전에 이재명 도지사를 지지했었던 사람이다 하면서 또 거기서 내부 갈라치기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정말로 잘못됐다고 봐요.
네.
지금 경기도지사 이재명이라든지 경남도지사 김경수는 우리가 지켜야 될 사람들이고 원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야 되는데 현 정부를 위해서 그리고 현 정부를 지지하는 국민들을 위해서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 안에서 자꾸 내부 갈라치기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그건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폭행하신 분도 이제 유튜버라고 들었는데 제가 사이코패시스트 때 유튜브에 대해서도 얘기 드렸듯이 그게 컨텐츠를 자극적인 컨텐츠를 짜내려고 하면 할수록 그런 식으로 뭐 특검하자고 외친다는 목 기부스하고 외치는 사람들이나 그런 폭행을 저질러서까지 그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구조가 나오는 거거든요.
천모 씨. 네. 네. 연출하는 거죠.
네, 그게 결국엔 돈이 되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자한당이 무너져가는 자한당이 어떻게든 지지율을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특검 주장을 통해서.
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떤 이익을 가져가는 그런 구조 자체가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뿌리를 바꿔야지 그게 해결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근데 사실상 자한당은 이걸로 이득을 봐서는 안 되는 위치에 있잖아요. 사실은 자한당의 전신이었던 새누리당이나 한나라당이 인터넷 여론조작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게 아닌가요, 지금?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은
네.
네.
자한당 때문에라도 국회를 해산시켜버렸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그리고 총선 다시 치러가지고
네.
음,
지금 상황에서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필요하다라는 생각까지 들게 되네요.
네.
음,
그리고 지금 특검 요청을 자한당에서 또 하고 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제가 미리 백신을 놓아드리자면은요. 진룽호라고 하죠. 그 북한산 석탄을 싣고 와서 우리나라 회사에다 판 진룽호가 석탄 하여갖고 항만 운송을 맡은 회사가 있어요. 근데 그 회사가 이제 포항에 본사를 둔 주식회사 3일이라는 회사인데 그 3일이라는 회사가 이제 대주주가 누구냐면은요.
예, 3일.
자유한국당 내 국회의원으로 있는 강석호라는 의원의
음,
아, 그래요? 그럼 특검 합시다.
일가가입니다. 네.
<laughs> 예.
특검을 하게 되면은 드루킹처럼 또 자기네들 이야기 나올 게 뻔하거든요.
네, 특검 해요. 나 특검 했으면 좋겠네, 차라리.
네.
음.
네.
근데 지금 특검도 맥을 좀 잘못 짚는 게 드루킹 댓글이라든지 드루킹이 했었던 그 매크로시언이라든지 그리고 관련해서 과거에 그 새누리당을 찾아갔었던 그런 얘기에 대해서는 전혀 밝혀내지 못하고 있죠. 그런 부분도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네. 상대편도 쓴다는 얘기를 해서 드루킹 김동완 씨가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실제로 파들어가 보니까 실제로 새누리당에서 매크로를 썼다는 정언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가진 않았는데 그런 부분을 보면 원래 뿌리는 자신들이면서 그걸 스스로 얘기하는 어떻게든 이슈화를 시키면서 자신들한테 유리하게 써먹는 모습이 조계종 어느 스님처럼 자기도 도박하면서 다른 스님이 도박한다고 얘기하는 그런 분들하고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무척이나 부실해 보이는 특검의 조사, 그리고 드루킹 특검임에도 불구하고 김경수 특검인 것처럼 자꾸 몰아가려고 하는 특검과 여론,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그런 적폐스러운 모습을 지금 우리가 모은 국민들이 지금 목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특검이 특검 연장을 할지 안 할지도 미지수예요. 그러면은 저는 이 와중에서 자유한국당 드루킹 매크로 특검을 또 한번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 주장해가지고 한번 털었잖아요.
그렇죠.
김경수 도지사 털었으니까 그럼 너네는 떳떳하냐?
네.
너네도 정황이 나와 있으니까 너네 것도 한번 얘기해보자 해서 특검 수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꾸 이런 식으로 특검이 정치 특검이 돼버리는 이런 모습 때문에 국민들이 특검 자체를 신뢰를 못하는 것 같고요. 지금 그리고 허익범 특검도 실패했다. 과감한 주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이버 검색 조작 쪽으로 아마 들어갈 거예요.
예, 그렇죠. 이제 네이버 쪽도 아마 관련해서 수사를 받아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그래, 오늘의 이슈 두 번째였습니다. 지원을 받았다. 그런 부분 때문에 또 그 김경수 지사 같은 경우 그렇게 만약에 돈을 줬으면 엄청나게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도 지금 뭐 100만 원이 준 사실이 없다. 이렇게 진술 번복이 나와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서 설명을 쫙 들었듯이, 그러니까 본인 진술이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하고 서로 사실관계가 맞지 않으니까 일단은 검찰 입장에서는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믿을 수 있는 거는 증거밖에 없어요.
네.
현물로 존재하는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럼 현물 증거로 볼 수 있는 게 100만 원 이거란 말이에요.
네.
100만 원 어디서 찾아?
네, 청탁 대가인 물증인 100만 원인데 그 100만 원을 준 적이 없다고 김경수 지사가 얘기를 했고, 이 사람은 줬다고 얘기했다가 나중에 줬냐고 계속 물어보니까 아예 답을 안 해버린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검찰 입장에서는 증거에 대해서 그걸 찾아볼 수 있는 꼬투리, 은행에서 기록을 찾아서 몇 날 며칠에 입금받은 100만 원이 김경수 지사한테 통해서 받은 거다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최소한의 꼬리 자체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네.
네.
아직 거기까지는 꾸미질 못했나 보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침묵으로 일관을 해버린 거잖아요. 결국 그 100만 원 문제에 대해서. 김경수 도지사는 난 준 적 없다.
네. 네.
근데 대질신문에서 드루킹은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사실상 번복이 맞죠.
지금 번복이 돼버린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과연 특검이 김경수 도지사에게 영장을 청구할 수 있을까? 영장을 청구했을 때 그 영장 청구를 기각할 것 같아요. 재판부에서. 만약에 특검이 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45일간 조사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다 할 물증이 나와 있나요? <laughs>
없죠.
드루킹의 진술? <laughs>
근데 지금 특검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드루킹 진술에서 허점이 발견된 만큼 그의 입에 의존해서 수사를 하지 않겠대요. 그리고 그간 확보한 물증만으로도 혐의를 입증하는 데 충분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대질신문에서는 그럼 도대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질 신문까지 했었던 배경을 한번 봐야 되는데 저는 두 가지 목적이 있었다고 봐요. 일단은 김경수 도지사를 언론에 노출시켜서 망신주기.
음.
그런 부분이 있었을 거고 자신들이 자신하는 만큼의 물증이 확보되지 않았다. 뭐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있어서는. 그렇잖아요. 대북 관련한 사업을 했을 때 경기도도 중요하지만 경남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우리가 구상하고 있는 일본까지 무슨 가스관이라든지 아니면 러시아에서 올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경남도가 가지고 있는 위치라든지 그리고 경기도가 앞으로 가져가야 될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지금 경기도지사라든지 경남지사를 자꾸 흔들려고 하는 그런 공작들이 보인다라는 거죠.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우려스러워요.
네.
그러면서 내부 갈등을 조장시키고 그리고 요번에 그 김경수 도지사 특검 출두하고 나와서 테러 저지른 사람이 있었잖아요.
네.
아, 네.
예. 그 사람이 이제 여기저기 그냥 붙어먹던 정치 협작꾼. 저는 그 사람 정치 자영업자도 아니라고 봐요. 정치 협작꾼인데 그 사람 가지고 이제 또 경기도 예전에 이재명 도지사를 지지했었던 사람이다 하면서 또 거기서 내부 갈라치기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정말로 잘못했다고 봐요.
네.
지금 경기도지사 이재명이라든지 경남도지사 김경수는 우리가 지켜야 될 사람들이고 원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야 되는데 현 정부를 위해서 그리고 현 정부를 지지하는 국민들을 위해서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 안에서 자꾸 내부 갈라치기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그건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폭행하신 분도 이제 유튜버라고 들었는데 제가 사이코패시스트 때 유튜브에 대해서도 얘기 드렸듯이 그게 컨텐츠를 자극적인 컨텐츠를 짜내려고 하면 할수록 그런 식으로 뭐 특검하자고 외친다는 뭐 기부스하고 외치는 사람들이나 그런 폭행을 저질러서까지 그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구조가 나오는 거거든요.
천모 씨. 네. 네. 연출하는 거죠.
네, 그게 결국엔 돈이 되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자한당이 무너져가는 자한당이 어떻게든 지지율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특검 주장을 통해서.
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떤 이익을 가져가는 그런 구조 자체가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뿌리를 바꿔야지 그게 해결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사실상 자한당은 이걸로 이득을 봐서는 안 되는 위치에 있잖아요. 사실은 자한당의 전신이었던 새누리당이나 한나라당이 인터넷 여론조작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게 아닌가요, 지금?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은
네.
네.
자한당 때문에라도 국회를 해산시켜버렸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그리고 총선 다시 치러가지고 지금 상황에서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필요하다라는 생각까지 들게 되네요.
네. 네. 그리고
예, 오늘 이슈 두 번째입니다. 오늘의 이슈 두 번째는 최근 드루킹 특검 때문에 뭐 언론이라든지 많은 분들의 관심이 매우 높은 상황인데 드루킹이 제시했었던 물증 진술이 지금 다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드루킹 본인 자신이 지금 스텝이 꼬이는 상황, 지금 그런 상황을 특검에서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특검이 지금 과연 제대로 이거를 조사를 했는지, 드루킹과 특검과 언론이 지금 자꾸 이 사건 자체를 이상하게 만드는 게 아닌지 그런 의문이 들 수 있는 그런 정황이 포착이 됐네요.
오늘이에요. 11일. 녹음일 기준에서 오늘인데 11일 사정당국에 따르면 지난 9일 오후 10시 반부터 이튿날 오전 2시까지 진행한 김 지사와 드루킹의 대질신문이 있었는데 이 장면에서 이제 드루킹이 계속 논리적 허점을 드러내거나 이거 내가 쓴 거 아닌데요 라는 식의 진술을 번복하는 장면이 이제 수차례 나온 걸로 전해졌죠.
네. 뭐야 이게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몰라요. 아니 대질신문 안 할 줄 알고 그럼 그전에는 거짓말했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그렇죠.
사실 이게 진술이 이렇게 뒤죽박죽 되는 경우는 예를 들자면은 피해자의 경우 혹은 그때 아노미 상태였을 때 아주 급박한 상황이 아닌 다음에야 본인이 계획적으로 범죄를 했고 그거를 기록으로 남겨놓을 정도인데 이게 어떻게 대질신문에서 갑자기 번복되는 일이 있을 수 있겠냐는 거죠.
네. 네. 저는 좀 다른 시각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요. 드루킹 자체가 특검이 원하는 답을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특검에서 드루킹에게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하게끔 아마 진술을 받아내지 않았나 싶고, 그게 막상 대질 조사가 들어가니까 거기서 이제 허점들이 보이는 게 아닌가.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특검에서는 그거를 이제 드루킹이 진술 번복을 한다.
네.
그런 식으로 그냥 묻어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영상 녹화 조사실에서 영상으로 취조를 하는데 거기에서 다시 한번 그 대질 질문 때 번복했던 거를 그때 작성된 취조문하고 본인이 예전에 작성해놨던 작년 말에 작성해놨던 문건하고 이제 비교를 해주면서 그 문건에 써져 있는 내용에는 청탁을 했던 사람이 본인이 아니라 보좌관이라고 나와 있는데 왜 대질 질문에서는 본인한테 했냐고 이렇게 물어봐서 그거를 당황해하면서 내가 쓴 문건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렇게 녹화가 됐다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네.
그러니까 일단 영상 녹화 조사실이라는 게 뭐냐면은요. 제가 이제 검찰에 가서 조사를 한번 받아본 입장에서 <laughs> 설명을 드리면은요.
<laughs> 경험자로서.
검찰 조사를 일단은 하면은 녹취하듯이 서류 취조를 계속해요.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랑 취조하는 검사가 물어보는 거를 계속해서 검사가 타이핑을 계속해서 치거든요.
음,
그거를 매일매일 검사를 해요. 검사하듯이 숙제 검사하듯이 끝날 때마다 그날 취조한 내용을 다 프린트해가지고 보여줘요. 그거를 자기가 다 읽어보고 내가 이렇게 취조를 했다고 취조할 때 내가 이렇게 답을 한 게 맞다고 도장을 다 찍어요. 그 옆에다 다 도장을 다 찍고 저장을 하고 그걸 다 하고 나서 그런 서류 취조를 다 하고 나서 영상 취조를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취조본을 전체를 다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당신이 취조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들이 검사가 어떻게 조작을 했거나 뭐 그게 아니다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 취조를 할 때 그 실이 있어요. 그 실에 들어가서 자동으로 녹화가 돼요. 물어볼 때 자동으로 녹화가 되고 그 과정에서 본인이 확인을 하면은 그게 바로 CD에 영상이 녹화가 돼서 저장이 돼요. 그래서 그걸 같이 첨부해서 보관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번복을 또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기존에 특검이라든지 언론에서 흘렸었던 얘기들 있잖아요. 그게 다 번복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단 하나하나씩 좀 짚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오사카 총영사 자리 제한 있죠? 아까 송명훈이 살짝 짚으셨는데, 그 청탁 관련해서도 지금 일단 뭐 김 지사한테 직접 얘기했었다 뭐 이런 부분 뭐 언론에서 나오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좀 헷갈리고 긴가민가 했잖아요. 뭐 우리는 믿음이 강하니까 그렇게 생각까지는 안 했는데 지금 여기서는 뭐 보좌관한테 전달했다 뭐 하면서 청탁 시점도 기존에 진술했던 것보다 늦다고 설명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일단 오사카 총영사 자리에 관해서 특검이라든지 기존 언론에서 나왔던 얘기 자체의 신빙성도 없어질 뿐더러 드루킹 자체가 지금 진술을 완전히 번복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를 보자면 김 지사에게 100만 원, 그 식사 비용 100만 원.
그냥 이렇게 크게 질러놓고 본다라는 느낌이 오히려 드는 거죠, 특검에게.
예, 그렇죠. 이제 그리고 또 허익범 특검 자체에 대한 신뢰도가 국민적 신뢰도가 엄청 낮잖아요.
네.
지금 하는 짓들 보면은 언론에 살살 흘리게 하면서 자꾸 과거에 잘못돼 있는 그런 검찰이라든지 특검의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이런 일을 통해서 허익범 특검의 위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제가 몇 번 짚어드렸지만은 이런 식으로 여러 번 확인 과정을 거친단 말이에요, 원래는.
네.
근데 그런 확인 과정을 안 거치고 그냥 한 번 입으로 뱉은 것만 가지고 갑자기 그 다음날 언론에 떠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음,
네.
이런 식으로 놔두는 것 자체도 문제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 그게 어느 경로로 언론에 뿌려졌는지 그것도 알아봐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부실하게 수사를 한 특검도 나중에 처벌받을 수 있는 특검을 잡기 위한 특검이 또 생길 수가 있겠네요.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은 실제로 사람이 죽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걸 통해서 본인들의 공무원으로서 일을 잘못해서 사람이 죽었는데 그거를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죠.
그것 때문에 또 수많은 국민들의 마음에 상처를 줬죠.
네.
그것도 이제 일종의 트라우마로 다 자리 잡는 거잖아요.
네.
지지자들이라든지 일반 시민분들도 그렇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특검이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발생을 할 것 같다는 생각도 저도 드네요.
네. 사실 뭐 과거에도 워낙 특검을 마치 만능적인 약인 것처럼 그렇게 포장하는 정치권들의 노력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북한 석탄 가지고 또 특검하자고 난리를 치는데 이런 식으로 특검이 진행되면은 누구를 위한 특검이냐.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실하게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특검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배경으로 특검을 주장했는지에 대한 소명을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소명에 대해서 국민적인 납득이 없다 그러면은 책임져야죠, 그 사람들도.
그렇죠.
예, 그 말도 안 되는 특검 때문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중요한 시기에 경남도는 지금 행정 자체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긴 거잖아요, 결국에는. 도지사 자꾸 임기 초반인데 흔들어 놓잖아요. 우리가 이게 왜 이런 부분이 중요하냐면 지금 저는 그래요.
음.
경기도나 경상남도나 엄청 중요하거든요, 현 정부에.